네, 첫 번째 방이고요. 들어오면 먼저 여기에 좌측편으로 해서 이렇게 신발장이 네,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이제 앞쪽 편으로 이제 여기 세탁기. 네, 뭐 새 제품이라 가지고 뭐 흠잡을 건 없고요. 여기 인덕션 이 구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네, 수압은 잘 나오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후드, 네, 음식할 때 냄새 이제 빨아들이는 거고요. 이제 여기도 분리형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바로 우측편으로 이제 현관, 이제 인터폰 할 수 있는 거랑 밑에 이제 개별적인 보일러 있고요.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은 이제 보시면 여기 냉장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자레인지 이제 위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책상 이렇게 있고요. 근데 옷장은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랑 이쪽엔 그냥 뭐 일반 수납 공간 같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에는 보면 의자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면 이제 에어컨 있고요. 들어오시면 여기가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긴 해요. 조금 요거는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여기는 신축 첫 입주고 일단 뭐 흠잡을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크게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층수는 지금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네, 방은 뭐 깔끔하죠? 네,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장실 창문 있고, 네, 이렇게 첫 입주기 때문에 뭐 흠잡을 건 없습니다. 모든 집이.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지금 전세가액으로 일억 이천이고요. 전세 대출은 물론 됩니다. 지금 신대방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인데 이 정도면 엄청 싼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물론 월세로도 조정이 되는데 보증금이 이제 천만 원씩 내릴수록 월세가 오만 원씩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도 거의 공실이 없어가지고 여기도 이제 겨우 찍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거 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진짜 근데 확실히 불도 끄면 그쵸, 채광 잘 들어오죠. 네, 요즘 아예 안 들어온 집들도 많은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이제 들어오면 이제 먼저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바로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인덕션이랑 밑에 이제 세탁기.
네, 새 제품이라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후드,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싱크대, 음, 수압도 좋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면 이제 우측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문이 이게 삼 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부드럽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제 전자레인지랑 위쪽에 이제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이제 물론 냉장고도 이제 새 제품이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이랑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성분들 화장대처럼 되어 있는데 이제 엘이디 등도 이제 들어오고요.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옷장이 네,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가 좀 좋은 게 보니까 원룸에 이제 양창들이 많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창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네, 상당히 이제 트여 있고, 네, 괜찮은 것 같고, 반대편으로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방을 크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엄청 깔끔해요. 그 다음에 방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요. 금액 대비해서 이제 좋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옵션들은 풀옵션으로 다 물론 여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네, 바닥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뭐 퀸 사이즈 침대도 제가 볼 때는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 네, 화장실 보시면 여기 창문 있고요. 그다음에 뭐 다 똑같죠. 이제 네. 화장실은 이제 사이즈도 비슷하고 구조도 비슷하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이제 전세가액으로 이제 일억 사천이고요. 그 다음에 관리비는 팔만 원에 나머지는 이제 공과금은 전기가스 이렇게 별도로 내시면 되고, 여기도 전방이랑 같이 보증금 천만 원씩 내릴수록 월세가 오만 원씩 올라간다. 네, 그렇게도 월세 조정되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신대방역 도보 오 분 거리고요. 신축 첫입주고 전세 대출 가능한 집이 요즘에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최대한 이제 영상에 담아서 좀 이제 여러 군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많지가 않아가지고 참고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